안녕하세요, 여러분. 성령운동의 변호자 바울의 영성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늘상 묵상하는 인물 중에 한 명인데 존 라미네즈라는 사람에 대해서 나누고 그가 직접 쓴 두려움 부수기라는 책에 삽입되어 있는 두려움을 파쇄하는 기도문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 존 라미네즈는 어떤 인생을 살았느냐? 사탄 숭배자였어요. 사탄 숭배자도 보통 사탄 숭배자가 아니라 뉴욕에서 서열 삼 위, 랭킹 삼 위, 사탄 숭배계 사탄의 제사장 중에서 서열 삼 위로서 온몸의 마귀와의 계약을 상징하는 문신을 하고 아주 악마적인 문신을 하고 그 계약에 상징되는 문신을 하고 사탄 숭배자로서 살아오다가 마귀의 자녀로서 살아오다가 기적적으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어, 사탄 숭배에서 해방되어서, 어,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이제는 막 귀신을 쫓기도 하고 축사도 하고 마귀 사단 귀신을 대적해서 마귀 사단 귀신의 그 모든 그 일루미나티부터 시작해서 모든 마귀 사단 귀신의 그 근원을, 뿌리를 폭로하고 다니는 이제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뒤바뀐 삶을 사는 존 라미네즈의 삶, 존 라미네즈에 대해서 오늘 나누려고 하는데, 어, 저는 늘상 기도해요. 존 라미네즈를 해방시키신 주님, 그 사탄의 자녀로 살았던 일평생 그, 어, 그 가문 대대로, 가문 대대로 사탄의 가문에서 태어나서, 사탄 숭배자의 가문에서 태어나서 본인도 사탄의 자녀로 일평생 살았던 존 라미네즈를 성령으로, 말씀으로, 예수의 피로 해방시키신 주님, 나도 해방시켜주세요. 나도 해방시켜주세요. 존 라미네즈를 해방시키신 것처럼 나도 해방시켜주세요. 존 라미네즈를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변화시키신 것처럼 나도 변화시켜주세요. 이런 기도를 늘상 합니다. 어, 그래서 존 라미네즈의 두려움 부수기라는 책을 샀는데 이게 영어로 돼 있고 제가 영어를 잘 못하는 관계로 구글 바드 에이아이 번역기를 돌려서 번역을 했는데, 어, 번역이 허접한 점 양해해 주시고 그렇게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낭독하겠습니다.
기도 폭탄 존 라미네즈. 오늘 저는 두려움의 영과 그 속박으로부터 삶을 해방하기 위해 기도합니다. 태어난 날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굴레를 끊고 자유롭게 되기를 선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눈의 정욕, 부정한 생각, 탐욕 등 어둠의 유혹을 내 뿌리 깊숙이 거부하고 저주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 마음과 정신, 모든 생각 속에 깃든 두려움의 악마적 힘을 이 순간 묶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두려움에 움직이지 않겠습니다. 삶과 사역 모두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저의 사역에 어떤 두려움의 무기도 번영하지 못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의 거룩한 불이 저에게 맞서 세워진 두려움의 모든 제단을 무너뜨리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두려움의 악마여, 지금 당장 나를 놓고 떠나갈지어다. 나의 사역, 설교, 교회, 너가 억압하는 모든 것에서 결박을 풀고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맘몬의 영, 권력과 물질에 대한 탐욕의 족쇄, 저의 사역과 부름을 가로막는 것들을 이 순간 파괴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두려움은 내 운명이 아닙니다. 저는 용기와 희망으로 표대를 향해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두려움의 악마, 어둠의 선전, 부정적인 생각들은 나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력을 탐하는 모든 악마적 세력이 무너지고 사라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불화살처럼 다가온 두려움의 공격에서 스스로를 해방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람에 대한 두려움, 질린 마음, 의심의 눈길을 끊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정한 복음을 막으려는 두려움의 영, 교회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묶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정욕, 음행, 간음의 속박에서 모든 사람들이 해방되기를 선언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 당신은 나의 보호자이며 힘의 근원입니다. 당신을 모든 것보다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면 아무도 나를 대적할 수 없습니다. 이 확신으로 굳건히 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의 사역, 나의 마음과 생각, 나의 가족, 모든 소중한 것들을 예수님의 은혜로운 보혈로 덮습니다. 악마와의 싸움에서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용기와 신앙으로 맞서 싸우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교회에 대한 모든 악의적인 마술과 주술과 흑마법을 깨뜨리고 파괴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탐욕, 명성욕, 망상, 다른 사람에 대한 부정적인 욕망 등 저를 넘어뜨리려는 어둠의 유혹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파괴합니다. 다시는 내 삶, 교회, 가족을 위협하지 못하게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어둠의 세력에 굴복하지 말고 빛의 군사로서 함께 앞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우리에게 함께하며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전신갑주 입고 악한 영과의 전쟁에서 연전연승 무패행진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